아멘. <clears throat> 오늘 <clears throat> 저와 여러분이 함께 나누실 말씀은요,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이 절에서부터 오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어, 신약성경 사십이 페이지고요. 굉장히 깁니다. 오늘 본문도 길고요. 설교가 좀 길었는데 시간이 지금 조금 해서 제가 속도를 좀 내겠습니다. 여러분 이해해 주실 거죠? 예, 우리 함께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무화과 나무의 비유를 배우라. 그 가지가 연하여지고 잎사귀를 내면 여름이 가까운 줄을 아나니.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세대가 지나가기 전에 이 일이 다 일어나리라. 천지는 없어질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그러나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하늘의 천사들도 아들도 모르고 오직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노아의 때와 같이 인자의 임함도 그러하리라. 홍수 전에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있으면서 홍수가 나서 그들을 다 멸하기까지 깨닫지 못하였으니 인자의 임함도 이와 같으리라. 그때 두 사람이 밭에 있음에 한 사람은 데려가고 한 사람은 버려둠을 당할 것이요, 두 여자가 맷돌질을 하고 있음에 한 사람은 데려가고 한 사람은 버려둠을 당할 것이니라. 그러므로 깨어 있으라. 어느 날에 너희, 너희 주가 임할는지 너희가 알지 못함이니라. 너희도 아는 바니 만일 집 주인이 도둑이 어느 시각에 올 줄을 알았더라면 깨어 있어 그 집을 뚫지 못하게 하였으리라. <clears throat> 이러므로 너희도 준비하고 있으라. 생각하지 않은 때에 인자가 오리라. 충성되고 지혜 있는 종이 되어 주인에게 그 집 사람들을 맡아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눠줄 자가 누구냐? 주인이 올 때 그 종이 이렇게 하는 것을 보면 그 종이 복이 있으리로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주인이 그의 모든 소유를 그에게 맡기리라. 만일 그 악한 종이 마음에 생각하기를 주인이 더디 오리라 하여 동료들을 때리고 술 친구들과 더불어 먹고 마시게 되면 생각하지 않은 날 알지 못하는 시각에 그 종의 주인이 이르러 엄히 때리고 외식하는 자가 받는 벌에 처하리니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리라. 아멘. <clears throat> 긴 본문 함께 읽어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의 말씀은 깨어 준비하라입니다. 사십이 절에 보면 그러므로 깨어 있으라, 또 이후에 보면 준비하라라고 하는 구절이 나오죠. 그래서 오늘의 말씀은 깨어 준비하라입니다.
오늘은 한 해를 마지막으로 정리하는 주일이기도 하지만 마지막 때에 관한 말씀을 마무리 짓는 날이기도 합니다. 한 해 돌아보니 즐겁고 좋은 일들도 많았는데 또 한편으로는 걱정되고 우울한 일들도 제법 많았던 것 같습니다. 특별히 우리 사는 세상이 지금 그러지 않을까, 정말로 마지막일까 싶을 정도로 혼란스럽고 안타까운 또 그런 상황 가운데 놓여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한 달 정도 되었을까요? 계속해서 기도하는데 미혹의 영을 경계하라라고 하는 그 말씀과 그 기도 제목이 계속 생각이 났었습니다. 눈에 보이는 이단만이 우리를 속이고 있는 것이 아니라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우리의 생각을 지배하는 미혹의 영들도 조심해라, 그런 기도가 계속되었습니다. 이것이 구체적으로 어떤 것인지는 잘 모르나 좀 생각을 해보니 지금 우리가 처해 있는 여러 가지 그런 상황이 아닌가. 가치관의 문제, 문화의 문제, 여러 가지 것들, 그리고 하나님을 부정하는 일들이 많은 이 사태, 이 어떤 현실, 이 시태가, 이 시절에 대한 이 상황이 그런 거 아닌가 생각을 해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은 그런 상황 가운데서 우리에게 깨어 준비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시간에 깨어서 준비하라는 말씀을 계속해서 하고 있습니다. 시간에 깨어있는 자, 이게 본문 전체의 요약이자 결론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시간에 깨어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설교가 끝났습니다. 요약했으니까요. 이십사 장 서두에 보면 제자들이 예수님께 그렇게 묻죠. 예수님, 마지막 때는 언제입니까? 계속해서 묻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요, 그 구체적인 때를 말씀하지 않으시고 미혹의 영을 조심하라고만 말씀을 하십니다. 주님이 몰라서 그렇게 대답을 하셨을까요? 어떠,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주님은 마지막 때를 알고 있습니다. 그 하나님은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알 수 없다고 하셨습니다. 육 절에 보면, 이십사 장 육 절에 보면 아직 끝은 아니니라. 여튼 끝은 아니긴 한데 그때와 그 어떤 상황에 대해서는 말씀하지 않고 있습니다. 여러분, 모르는 것과 알 수 없다는 뉘앙스는 확연하게 다르죠. <clears throat> 주님은 <clears throat> 모르는 것이 아니라 알고 계십니다. 하나님이시니 시간을 창조하시고 시간을 주관하시고 온 만물을 다스리시는 그 하나님께서 모를 리가 있겠습니까? 당연히 다 아시죠. 그런데 알 수 없다라고 하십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마지막 한 사람이라도 돌아오기 바라시는 사랑이 가득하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그 사랑으로 보니까 시간이 너무 촉박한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 권면하십니다. 시간에 깨어 있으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튼 우리가 시간에 깨어 있어야 됩니다. 깨어 준비하되 특별히 여러분에게 주신 선물과도 같은 이 시간을 허투루 여기지 마시고 최선을 다해서 주를, 주께서 말씀하시는 대로 살며 주의 뜻을 이룬 귀한 시간의 사용자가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에 그럼 과연 시간을 깨어 준비하는, 준비하라고 하셨는데 시간을 깨어 준비하는 것은 어떤 것일까? 이 질문을 가지고 저와 여러분이 올 한 해 마무리하시고 새해를 준비하는 결단으로 삼으시고 또 함께 이 말씀이 오늘 어, 여러분 삶의 이정표가 되길 바라는 마음으로 말씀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시간을 깨어 준비하는 것은 어떤 것인가? 첫 번째입니다. 오늘 필요한 믿음입니다. 어떻게 준비할까요? 오늘 필요한 믿음을 행하라. 오늘 필요한 믿음대로 살아가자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이 여러분의 인생의 마지막 날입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깜짝 놀라셨습니까? 오늘 여러분의 인생의 마지막 날입니다. 우리가 이 정도의 믿음의 수준을 가지고 있으면 할렐루야 해야, 해야 되지 않을까요? 그런데 여러분 아쉽죠? 우리가 마태복음 이십사 장 중반에 보면 밭에 있다가도 옷을 가지러 가는 사람, 옥상에 있다가도 집으로 들어가는 사람, 왜? 중요한 것들을 챙기기 위해서. 선뜻 이런 질문에 대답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근데 만약에 오늘 여러분의 인생의 마지막 날입니다 라고 했었을 때 할렐루야 감사합니다라고 받는 믿음이 있다면 그 믿음은 정말 귀한 믿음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그렇게 고백하는 이유가 뭘까요? 당연하죠. 우리의 삶이 누구에게 달려 있으니까요. 예수 그리스도께 달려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의 필요한 믿음의 분량이 있습니다. 이걸 하나씩 하나씩 해나갈 때 언젠가는 우리도 오늘이 마지막이다라고 할 때 예, 감사합니다. 하나님 준비가 다 되었습니다라고 고백하며 살아나갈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그 믿음으로 당당하게 살아가시는, 오늘 필요한 믿음을 이루며 살아가시는 귀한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필요한 믿음의 분량, 그 말은 도대체 어떤 의미일까요? 제가 믿음을 분량으로 표현한다는 것이 조금 부담스러워서 이렇게 바꿔봤는데요. 오늘 해야 할 믿음의 일들은 무엇인가? 즉, 오늘 필요한 믿음의 분량은 무엇인가를 오늘 내가 해야 할 믿음의 일은 무엇인가? 여러분, 오늘 해야 할 믿음의 일들이 무엇일까요? 무엇일까요? 뭐 예배하고 기도하고 찬양하고 큐티하고 뭐 경건생활 하는 건 다 좋죠. 근데 여러분, 오늘 해야 할 믿음의 일은 생각보다 간단하고 이미 여러분이 하고 계십니다. 무엇이 있, 있겠습니까?
예, 감사 뭐 맞죠? 근데 포인트가 조금 달라가지고 제가 <laughs> 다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직장 가는 것 맞죠? 직장 일하는 거 성실히 해야 되죠. 표정이 안 좋으시네요. 예, 내일도 출근하셔야 됩니다. 예, 가정의 일도 일상의 일입니다. 믿으십니까? 우리 자녀들은 학교 다니는 것 맞죠? 그 다음에 우리 부모님들은 자녀를 양육하는 것, 이미 해오고 있는 일들이고 우리 일상에 이것이 중요하다고 여길 만큼 뭐 판단하기 전에 이미 몸에 익어서 잘 하고 있는 일들입니다. 그런데 이 일이 너무 중요한 오늘의 믿음의 일이라는 사실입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의 인생은 하나님께서 설계하셨기 때문에 여러분이 행하는 모든 일들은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다스림 속에 있습니다. 설령 그것이 하찮아 보일지언정 그 일은 믿음의 일입니다. 믿으십니까? 그래서 여러분 직장을 가고 여러분이 행할 일을 하고 누구를 만나고 밥을 먹고 심지어 잠을 자는 것도 믿음의 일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사십이 절에 보면 어느 날에 너희 주가 임할는지 너희는 알지 못하리라. 당연히 모르죠. 근데 알지는 못해도 준비는 할 수 있잖아요. 이 준비가 다름 아니라 오늘을 충실하게 살아가는 모습입니다. 가끔 우리가 교회 안에서 뭐 이렇게 뭐라고 할까요? 믿음의 일을 하자라고 하면 교회 일은 되게 거룩하고 선하고 먼저 해야 된다. 그리고 세상 일은 나의 정욕의 일이니까 조금 뒤로 물려놔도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예, 이는 잘못된 생각입니다. 소위 기독교 세계관을 공부할 때 제일 먼저 교정해야 되는 이 내용이 이 부분이에요. 여러분, 우리는 세상 가운데 살기 때문에 여전히 세상을 다스리시는, 온 세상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그 테두리 안에 있습니다. 그러니 교회 일과 세상 일이 구분되지 않는 거죠. 여전히 교회 안에서도 악한 일들이 일어날 수 있고요. 세상 가운데서도 선한 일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교회된 우리가 그곳에 가서 선한 영향력을 끼치고 살아야 하는 거죠. 성도의 믿음의 현장은 교회가 아니라 세상이기 때문에 여러분의 일상을 충실히 보내는 것, 그것이 마지막 때를 귀하게 준비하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세상 가운데 믿음의 승부를 봐야 합니다. 일상에서 어떻게 지내는가에 따라서 여러분의 믿음이 좌지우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조금 슬픈 이야기지만 직장의 일도 열심히 하시길 바랍니다. 잘하고 계시잖아요. 가정의 일도 성실히 하시길 바랍니다. 자녀를 믿음으로 키우는 일 정말 힘을 내어서 하시기를 바랍니다. 사람을 만나는 일도 열심히 하시고요. 뭐든지 오늘에 주어진 내 일을 열심히 하는 것이 믿음입니다. 그 일을 하실 때 거짓과 요령이 아니라 우직함과 정직 그리고 성실로 행할 때 하나님은 그 하루의 믿음을 온전히 받으시고 우리에게 필요한 능력들과 은혜들을 공급해 주십니다. 믿으십니까? 이것이 바로 마지막을 준비하는 모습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준비하여 깨어 준비하는, 시간을 준비하는 방법이 무엇이냐? 오늘 여러분에게 주어진 하루를 충실하게 살아내는 것이 준비하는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조금 힘들어요. 뭐 직장 다니는 거 쉽지 않죠. 매일 아침마다 똑같은 시간에 일어나고 아침 일찍 일어나야 되죠. 근데 이미 이때까지 잘 해오셨잖아요. 자녀를 키우는 것, 사춘기 자녀를 키우는 것, 나의 감정이 왔다 갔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건 내게 주신 청지기의 역할, 자녀를 잘 키우라는 청지기의 역할 충실하게 행하실 때 우리의 믿음이 자랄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오늘을 믿음으로 충실히 보내시는 귀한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입니다. 시간을 깨어 준비하는 것은 무엇인가? 두 번째는요, 오늘 해야 할 사랑입니다. 사랑을 행하라. 여러분, 오늘 반드시 해야 할 사랑이 있습니다. 누가 있을까요? 생각이 나시는 분들 있죠? 오늘 그분 생각나시면 사랑하시고 다가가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여러분, 마지막 때 더 필요한 것이 무엇이냐? 사랑하며 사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교회가 사랑이 많이 넘쳐나는 사랑교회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근데 마지막 때는요, 말은 그렇게 했지만 사랑하는 것이 쉽지가 않습니다. 양보하고 배려하고 따뜻한 마음으로 도와주는 것, 왠지 손해보는 것 같고 뭔가 좀 없어 보이기도 하죠. 이건 혼란스럽게 만드는 미혹의 영이 주는 메시지입니다. 근데 우리가 가끔 언론을 통해서 기사에서 이런 걸 보죠. 힘 있는 자, 가진 자가 그렇지 아니한 자들을 함부로 대하는 기사를 볼 때 이런 마음이 어떻습니까? 뭔가 복수해주고 싶고 내가 나서서 해주고 싶고 그리고 마음이 너무 아프고. 근데 여러분, 우리도요, 힘이 생기면 언제든지 그렇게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필요한 것이 무엇이냐? 사랑이라는 거죠. 베드로전서 사 장 팔 절에 보면 무엇보다도 뜨겁게 서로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근데 요거를 우리가 사랑이 모든 죄를 없이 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사랑이 뭐 다 우리가 좋은 게 좋은 거니까 다 덮자 이 말이 아니고, 삶 가운데 왜 사랑해야 하냐면 사랑이 주는 영향력이 죄를 점점 멀리 하게 한다는 거죠. 우리 안에 있는 여러 가지 죄들을 어떻게 우리가 온전히 해소할 수 있느냐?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신 사랑뿐만 아니라 공동체에서 주는 사랑으로, 그 사랑으로 이 영, 선한 영향력으로 인해서 죄를 밀어내는 것. 이것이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여러분 아시다시피 베드로전후서는 마지막 때를 어느 정도 예상하고 쓴 글이죠. 편지죠. 근데 그때 뭐라고 이야기했냐? 마지막 때 필요한 것이 사랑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도 사랑을 준비하라고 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뭐 직접적으로 언급은 되지 않았지만 제가 내용을 살펴보고 또 이번엔 주석도 한번 살펴보니까 아, 여기에 사랑의 메시지가 들어가 있다는 것을 발견하게 되었는데요. 어, 충성된, 충성되고 지혜로운 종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사십오 절에 보면 충성되고 지혜 있는 종이 되어, 어, 종이 되어 주인에게 그 집 사람들을 맡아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눠줄 자가 있느냐. 사십육 절에 주인이 올 때에 그 종이 이렇게 하는 것을 보면 그 종이 복이 있으리로다. 사십칠 절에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주인이 그의 모든 소유를 그에게 맡기리라. 지혜 있는 종에 관한 말씀입니다. 어, 이 장면을 제가 설명을 좀 드리면요. 당시 주인들은 사업 때문에 다른 나라에 오랫동안, 오랜 기간 동안 출타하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근데 출타하게 되면 누가 집안을 다스릴까요? 누군가는 한 사람을 해야 되잖아요. 그때 오늘 본문이 뭐 어떤 종을 선택할 것이냐. 그 당시 보니까 문헌을 살펴보니까 뭐 한 집에 종부터 시작해서 자기 식솔들 해서 거의 한 백 명에 육박한다는 거예요. 백 명에 육박하는 사람들을 잘 다스리고 평안하게 있게 하려면 아주 귀한 충실한 종을 세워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 사람이 그래야 오늘 사십오 절에 보면 때를 따라 밥도 주고 그 다음에 나눠주어야 되고 챙기기도 해야 되는데, 그러면 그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눠줄 줄 아는 자, 자기보다 다른 사람을 먼저 생각하는 자, 그 사람이 사십육 절에 복이 있다라고 하는데 살펴보니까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 한마디로 사랑이 많은 자라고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주인은 누구로 세우느냐? 사랑이 많은 사람을 세웠습니다. 그런 사람은 책임감도 강하죠. 그러나 반대로 사랑이 없으면 어떻게 될까? 사십팔 절에 바로 나오죠. 만일 그 어떤 종이라고 되어 있을까요? 악한 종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마음대로 행하는 거죠. 주인에게 불순종하는 죄. 사랑이 없는 사람은 책망받아서 마지막 오십일 절에 슬피 울며 이를 가는 사람이 될 수 있다. 사랑이 없으면 하나님의 심판대에 서서 이제는 하나님의 테두리 안에 들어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테두리 밖에 있을 수 있다. 그러니까 여러분, 사랑이 그렇게 중요한 거예요. 마지막 때 서로 사랑하면요, 넘어지지 않습니다. 사랑을 더 많이 하면 여러 가지 유혹 가운데서 우리가 굳건하게 믿음을 세워나갈 수 있습니다. 사랑에는 힘이 있잖아요. 종이 사랑으로 가족을 잘 섬겼기 때문에 아마 주인에게 칭찬을 많이 받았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살아가면서 서로 돕고 서로 배려하고 서로 챙겨주는 것, 당연한 것 같아 보여도 의지적으로 해야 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명령입니다.
제가 예전에 핸드폰 메모지에다가 우리 교회에 대한 뭐 짤막한 평가를 뭐 다른 제목을 가지고 붙여놨는데 이렇게 제가 적어놨더라고요. 우리 교회는 이런 것 같다. 제가 뭐라고 적어놨냐면 드라마 제목을 적어놨더라고요. 드라마 제목이 사랑이 꽃피는 나무. 혹시 보셨습니까? 예. 집사님은 드라마 많이 보시네요. 예. 사랑이 꽃피는 나무. 팔십칠 년부터 구십일 년까지 의대생들의 꿈과 이상, 사랑과 정열 등을 그린 청춘 드라마였습니다. 너무 재미나게 봤거든요. 근데 거기 보면 서로 챙겨주고 같이 고민하고 사랑하는 행복한 모습을 많이 그렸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문득 그 장면이 생각이 났던 거예요. 우리 교회를 보고 우리도 이런 사랑이 꽃피는 나무와 같은 교회 같다. 어떻습니까, 여러분? <laughs> 감사합니다. 여러분, 그 제가 여러분들 사랑해서 그런 것도 있겠지만 여러 가지 제가 여기 새 가족들 이야기를 또 들어보면 우리 교회가 따뜻하다는 것은 맞는 것 같습니다. 물론 뭐 따뜻하지만 또 속에 들어와 보면 이런저런 모습은 있겠죠. 그래도 적어도 제가 볼 때는 참 따뜻한 분들, 사랑이 많은 분들이 아닌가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누군가를 섬기는 것을 참 즐거워하시더라고요. 생각을 해보았는데 어떤 것을 즐겁게 잘하는 것이 있으면 그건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일지 모릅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는요, 사명이 있는 것 같아요. 사랑하는 것 아닐까? 어르신들을 잘 모시는 것, 선교지에서 공부를 할 수 있도록 장학금도 전달하는 것 뿐만 아니라 우리 미래 세대, 저는 미래 세대를 앞으로 이렇게 부르고 싶어요. 지금 자녀들이, 자녀들을 키우는, 양육하는 부모 세대, 뭐 삼십 대, 사십 대 정도 되겠죠. 그게 미래 세대라고 생각하고 다음 세대를 위해 필요한 것들을 채우는 것, 사랑으로 채워나가는 것이 우리 교회 캐릭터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이게 만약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런 모습을 보여주셨다면 이건 우리에게 주신 사명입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를 생각할 때는 다름 아니라 사랑이 가득한 교회, 사랑이 꽃피는 나무, 사랑이 꽃피는 교회, 괜찮을 것 같아요. 이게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에게만 주신 삶의 방향입니다. 믿으십니까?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마지막 때를 어떻게 준비하냐? 잘하는 거 하면 돼요. 무엇을 잘하느냐? 오늘 해야 할 사랑이 있다라고 한다면, 특별히 우리가 섬겨야 될 대상과 섬겨야 될 사람들이 있다라고 한다면 그렇게 섬기면서 사랑하며 사는 것이 우리가 마지막을 준비하는 지혜로운 자의 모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교회 모든 성도들에게 권면하고 도전하고 결단을 요구합니다. 다름 아니라 오늘 필요한 사랑을 하시는 사랑하는 교회 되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서로 이해하고 식사하시면서도 서로 웃기도 하고 여유 넘치는 사랑 넘치는 교회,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마지막 때를 잘 준비하는 교회의 모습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잠시 숨을 쉬어도 되겠죠. 예. 마지막입니다. 마지막은 무엇이냐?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내일도 오늘처럼입니다. 내일도 오늘처럼 뜨겁게 살아라. 여러분, 이것은 소망에 관한 메시지입니다. 내일에 대한 기대가 즉 소망이죠. 이 소망에 관한 메시지입니다. 소망이 있는 자와 그렇지 않은 자는 삶의 걸음도 다를 뿐더러 바라보는 시선도 다르고 생각하는 바도 다르고 실천하는 범위와 내용도 확실하게 다릅니다. 여러분, 내일 오늘 해가 떴죠? 아닙니까? 아니, 여러분 이러시면 안 됩니다. 오늘 해가 질 거죠? 일어나지 않았는데 어떻게 예라고 답할 수 있습니까? 자, 그럼 또 질문하겠습니다. 내일 해가 뜰 거죠? 어떻게 아세요? 내일 해가 뜰 건지. 아니라니까요. 한마디로 제가 정리, <laughs> 소망 때문입니다. 소망. 맞죠? 내일 해가 질 거죠? 내일 누구 만나러 가시려고 약속하실 거죠? 왜요? 내일을 향한 소망이 있기 때문이죠. 삼십이 절에 보면 무화과 나무 비유도 나오고 삼십칠 절에 노아의 때 이야기도 나오고 사십 절에 밭에서 구원받은 사람과 그러지 못한 사람, 사십일 절에 맷돌질하는 사람 비유가 계속해서 등장합니다. 마지막 날이 언제 임할는지 모르니까 너희는 항상 깨어서 준비해라. 근데 어떻게 준비하냐면 그 마지막 날이 잔치의 날이 될 것이고 완전한 구원의 날이라는 소망을 반드시 기억하며 살아라. 주님이 올라가실 때 뭐라고 하셨습니까? 올라간 모습 그대로 내려와서 마지막을 다스리라. 이건 팩트예요. 사실이에요. 오래전에 말씀에 기록된 사실입니다. 다시 오신다고 약속하셨잖아요. 그럼 우리는 무엇을 믿고 살아야 되냐면 주님이 언제 일리는지는 모르지만 반드시 다시 오시니까 나는 어떻게 된다? 내일을 오늘처럼 살고 준비해야 한다. 우리 주님께서 올라가시면서 불쌍한 우리 성도들에게 주신 선물과도 같은 메시지라고 생각합니다. 삶의 원리거든요. 어떻게 살아야 된다? 내일도 오늘처럼. 그러면 여러분, 내일도 오늘처럼 살기 위해서는 또 한 가지 더 필요하죠. 뭘까요? 오늘을 아니죠. 오늘을 어제처럼요. 물고 물고 올라가니까 오늘을 충실하게 보는 그 성실함과 충실함이 필요하다는 거죠. 가끔 이 소망이 시들시들해지는 경우가 있는데 그 이유는 우리가 확실하게 보이는 것 아니면 믿지 않는 습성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제자들이 계속해서 묻죠. 예수님, 징조가 언제 일어납니까? 언제 망합니까? 언제 이 마지막 때가 옵니까?
근데 그때 주님은 제가 볼 때는 이거예요. 미혹의 영을 조심하라고 한 이유는 헷갈리게 하는 것, 소망을 바라보지 못하게 하는 것, 믿음으로 소망 바라보는 눈을 어둡게 하는 것 때문에 미혹의 영을 바라보지 마라. 여러분, 우리가 살면서요, 다른 이야기 듣지 말고 주님이 내일 오신다라고 하면, 만약에 그 약속을 하셨다라고 하면 그 소망 붙들고 오늘을 성실하게 살아나가야 됩니다. 여러분, 이 소망이 순종을 만들고, 이 소망이 담대함을 만들고, 이 소망이 기다릴 줄 아는 여유, 인내를 만든다는 사실이죠. 모세도 그랬고 엘리야도 그랬고 다윗도 그랬고 많은 믿음의 선조들이 그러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요, 참 막연한 내일을 살아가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은 이야기하죠. 너희가 온전한 구원의 날에 관한 그 소망을 붙들고 오늘도 살아야 되지만 내일도 오늘처럼 살아야 된다고 말씀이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 어떻게 살아야 되냐면 뜨겁게 살아야 되고, 내일도 뜨겁게 살아야 되고, 그 다음 날도 뜨겁게 살아야 되고, 내년도 뜨겁게 살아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오늘 준비하시길 바랍니다. 내일을 준비하세요. 어떻게 해요? 오늘 내가 산 만큼. 더 많이 하셔도 됩니다. 근데 오늘 더 많이 하시면 또 이렇게 그거 할까 봐 힘드실까 봐 제가 오늘이라고 딱 한정지어서 말씀을 드리는 거죠. 오늘처럼 여기고 준비할 때 오늘 내가 느꼈던 은혜의 온기를 내일에도 전달할 수 있고 모레, 다음 주, 내년도 전달할 수 있다는 거죠. 제가 성탄절 날 이런 메시지를 전달했는데 혹시 기억이 나십니까? 성도는 특별한 능력이 있다. 혹시 기억나세요? 예, 기억 못하실, 이 못하는 게 당연합니다. 제가 이렇게 중간에 끝에 적어놨거든요. 근데 요즘 제가 이 말에 조금 이렇게 꽂혀 있습니다. 뭐냐면요, 우리에게 특별한 능력이 있는데 성령께서 함께 하시기에 시간을 설계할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이 말이 무슨 말이냐? 일 년 후에 약속 잡을 수도 있는 이유가 뭐냐? 성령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에, 소망이 있기 때문에 시간을 설계할 수 있다는 거죠. 물론 이제 시간의 설계는 하나님께서 하시지만 그 하나님이 우리 안에 있으니 우리 삶에 대한 설계도 조금 해볼 수 있지 않을까. 전 이게 특권이자 은혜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은혜로 마지막을 사는 것입니다. 깨어 준비해야 합니다. 그 하루하루가 모여서 믿음의 역사를 만들고 그 역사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 나라를 만듭니다. 믿으십니까? 그러니 여러분, 내일을 오늘처럼 정말 뜨겁게 살아가내며 또 살아가시고 그 안에 오늘의 은혜를 내일까지 가져갈 수 있는 그 뭐라 우직한 믿음, 그 믿음으로 마지막 때를 살아가시는 귀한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깨어 준비하라. 특별히 시간을 깨어 준비하라.
시간을 깨어 준비하는 것은 어떤 것일까요? 첫 번째입니다. 오늘 필요한 믿음을 행하라. 맞죠? 두 번째는 사랑해라. 오늘 해야 될 사랑 있으면 하라. 그리고 내일도 오늘처럼입니다. 세 가지 메시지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오늘 필요한 믿음, 오늘 해야 할 사랑, 내일도 오늘처럼. 같은 말이 반복이 되는데 뭘까요? 오늘입니다. 오늘. 그래서 시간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저는 요 문구를 여러분 반드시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내일 마지막이 온다 하더라도 오늘도 나는 여전히 성도로 살아간다. 믿으십니까? 내일 마지막이 온다 하더라도 나는 오늘 성도로 살아간다. 이게 우리 삶의 원리입니다. 이 문구 기억하시면서 우리 내년에 또 봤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주면 내년이잖아요. 내년이 너무 만나기가 너무 아쉬우니까 우리 중간에 한번 만나죠. 마지막 날에요. 또 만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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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나면 뭐가 와요? 복이 와요. 기억나십니까? 예, 맞습니다. 올 한 해 잘 마무리하시고 너무 수고하셨습니다. 새해는 준비하며 깨어 준비하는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우리 창원교회 공동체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찬양으로 진리라는 찬양 부르시면서 우리 한 해 마지막 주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